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선물하세요. 육십 대 이후의 삶은 그동안 다른 사람을 위해 달려왔던 시간을 잠시 멈추고 진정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기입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직장인으로서 수많은 역할을 해내며 살았지만 그 과정에서 종종 내 본 모습과 진짜 원하는 것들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이제는 타인의 기대나 세상의 기준에 맞추기보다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라는 질문을 던질 때입니다. 저희 남편은 퇴직 후 한동안 우울감을 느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할 일이 없어 막막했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제 뭐 하면서 지내요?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더 초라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책을 읽다 이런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할 때입니다.
그날부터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오늘 나를 행복하게 해줄 일이 무엇일까? 처음엔 별 생각이 나지 않았지만 점차 작은 기쁨들이 떠올랐습니다. 책 한 권을 읽는 시간, 오래된 취미인 그림을 다시 시작하는 순간, 스스로 만든 음식을 즐기는 여유가 일상의 색깔을 입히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부터 나 자신을 위한 작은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침에 산책을 나가거나 좋아하는 취미를 다시 시작해보세요. 하루를 마칠 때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오늘 내가 가장 기뻤던 순간은 언제였는가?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꾸준히 쌓아가다 보면 인생의 주인이 되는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래된 경험을 새로운 가치로 바꿔보세요. 육십 대 이후의 삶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새로운 방식으로 활용하는 시기입니다. 우리는 오랜 세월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귀중한 기술과 노하우를 익혔습니다. 그것들은 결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자산입니다. 인생 후반전에는 그 경험을 통해 누군가를 돕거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희 남편은 삼십 년간 자영업자로 일하다가 은퇴했습니다. 처음엔 나의 역할이 끝났다는 상실감이 컸지만 주변 사람들이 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후배들이
형님, 조언 좀 해주세요.
라며 물어오자 그가 쌓은 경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멘토링을 시작했습니다. 매주 후배들의 가게를 방문하며 매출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했고 한 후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님 덕분에 가게 장사가 잘 되기 시작했어요.
그는 이런 경험을 통해 새로운 삶의 보람을 찾았고 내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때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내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을 정리해 보세요. 어떤 기술이나 지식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혹은 새로운 배움을 통해 그 경험을 더 넓게 활용할 방법은 없을까요? 작은 강연, 글쓰기, 멘토링 등 다양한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표현하세요. 육십 대는 인간관계를 돌아보기에 더없이 좋은 시기입니다. 그동안 얽히고 설킨 많은 관계 속에서 마음의 상처를 주거나 받은 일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간 상처를 끌어안고 살기보다는 관계를 정리하고 소중한 사람들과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사랑하는 이들과의 연결 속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자녀와의 작은 말다툼으로 몇 년간 연락을 끊고 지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미안한 마음이 커졌지만 이제 와서 뭐하러? 라는 생각에 망설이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갑작스러운 부고를 듣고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더 늦기 전에 마음을 전해야 한다는 생각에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그동안 미안했고 많이 보고 싶었어. 아들도 울먹이며 화해의 손을 내밀었고 우리는 다시 따뜻한 시간을 쌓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 보세요. 간단한 안부 전화, 작은 선물, 진심을 담은 손편지로도 충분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 생각하지만 때로는 그 한마디가 관계를 회복하는 큰 힘이 됩니다. 필요 없는 것을 덜어내 보세요. 복잡한 세상에서 단순함은 오히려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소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순하게 살라. 그러면 마음도 자유로워질 것이다. 우리는 종종 물질적 풍요 속에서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필요 없는 것을 덜어내는 데서 시작됩니다. 저는 집안 곳곳에 쌓여있는 물건들이 마음을 답답하게 만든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정리하기 시작했고 십 년 넘게 입지 않은 옷, 오래된 장식품, 쓰지 않는 그릇들을 하나씩 나누거나 버렸습니다. 집안이 비워지자 마음도 가벼워졌습니다. 필요 없는 물건을 덜어내니 비로소 정말 소중한 것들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집안의 물건을 정리해 보세요. 이 물건이 나에게 행복을 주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면 답이 보입니다. 단순한 삶을 시작하면 마음이 훨씬 더 가볍고 여유로워질 것입니다.
행복은 감사에서 시작됩니다. 행복은 언제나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삶 속 작은 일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이 시작됩니다. 감사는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 무엇에 감사했는가 떠올리는 순간 우리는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축복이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저는 은퇴 후 무료함을 느끼며 삶에 대한 불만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감사 일기를 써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쓸 내용이 떠오르지 않아 망설였지만 작은 것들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맑아서 산책하기 좋았다. 남편이 끓여준 라면이 참 맛있었다. 오랜만에 친구와 통화하며 크게 웃었다. 한 달 후 스스로 변해가는 모습을 느꼈습니다. 작은 일들에 감사하니 내 삶이 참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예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행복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저녁 잠들기 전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노트에 적어보세요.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괜찮습니다. 감사의 습관은 행복을 더 자주 찾아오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배우는 삶은 늙지 않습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배움을 멈출 필요가 없습니다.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를 젊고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도전은 뇌를 건강하게 유지할 뿐만 아니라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저는 육십 세가 되어서야 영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주변에서
이 나이에 영어를 배워서 어디에 쓰려고.
라는 이야기도 들었지만 그저 배우는 과정이 즐거웠습니다. 매일 라디오 영어 강의를 듣고 단어를 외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손주와 영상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서툰 영어였지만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Hello, my dear. Grandma loves you. 손주의 웃음을 보고 저는 행복한 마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새로운 걸 배우는 즐거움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배우는 한 내 인생은 계속 성장하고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배우고 싶었던 취미나 기술이 있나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스마트폰 활용법, 외국어, 악기 연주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배움의 즐거움은 나이를 잊게 만들고 삶의 활력을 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